당신 참 괜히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전형적인 속임수군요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설마 내가 거짓말을 하겠어요? 외모만 가지고 결혼할 수 없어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진짜 그럴 수가 없어. 확실한가요? 다음은 어딘가요? 날 당신 참 괜히. 전형적인 속임수군요.
First Blood.
설마 내가 거짓말을 하겠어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도망갈 수 없을 거예요. 다음은 어딘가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당신은 참 전형적인 속임수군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가 거짓말을 하겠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외모만 가지고 판단할 순 없어요. 침착하라고 소환사.
학살 중입니다.
난 내가 와서 놀라지. 전부 당신 참 전형적인 속임수군요. 설마 내가
학살 중입니다.
외모만 가지고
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내가 등장할 때가 됐군요. 진짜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다 어딘가요? 날 믿어요. 결국 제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당신 지금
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저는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외모만 가지고 판단하지 마세요. 침착하라고 소원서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세계수죠.
학살 중입니다.
전형적인 속임수군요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설마 내가 거짓말을 하겠어요? 외모만 가지고 판단할 수 없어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우선 모두 지켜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확실한가요? 잘 보라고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결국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